우리 사도신경 읽으면서 우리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는 우리가 함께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라고 하는 사도신경의 대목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로부터가 어디입니까? 그 앞에 사도신경 고백 앞에 이제 나옵니다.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는 하늘, 근데 그 하늘이 어떤 하늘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그곳. 그러니까 하나님의 우편에서부터 이 땅에 임하십니다. 어, 성경에서 하나님의 우편, 하나님의 오른손, 이것은 어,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을 어, 의미합니다. 거기서부터 내려오신다는 것입니다. 내려오셔서 무엇을 하시느냐? 심판하러 내려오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미래의 소망입니다. 처음 아래로 내려오신 예수님은 초라 말구유의 아기의 몸으로 오셨죠. 우리가 사도신경 고백하면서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향하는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묵상했었습니다. 이렇게 아래로부터 움직임이 있었는데 그것이 아기의 몸으로 오시고 고난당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시고 죽은 자들 가운데까지 그 음부에까지도 내려가신, 그러니까 끊임없이 내려가신 예수님, 우리가 사도신경 고백에 나옵니다. 하지만 하, 거기 정점, 그 전환되는 점이 뭐냐면은 하나님이 당신의 독생자를 부활시키신 그 부활, 부활의 사건. 거기서부터 이제 마치 용수철이 튀어오르듯이 아래로 향하던 움직임이 이제 위로 향하기 시작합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시고 오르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이 있죠. 그 다음에 그걸 이렇게, 이렇게 V자로, V자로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내려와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오시는데, 다시 내려오시는 두 번째 내려옴의 움직임은 첫 번째 내려왔던 움직임과는 다르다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는 초라한 말구유에 정말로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모든 생명을 의존할 수밖에 없는 갓난아기의 몸으로 벌거벗어서 오셨지만, 다시 오실 때에는 영광스럽고 존귀한 하나님의 우편에서부터 오셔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고백할 때마다 고백하는 거예요. 심판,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굽은 것을 곧게 하고 높은 것을 낮아지게 하고 낮은 것은 다시 높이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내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사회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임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미래의 소망이죠. 심판이라는 단어는 물론 무겁게 느껴지는 단어입니다. 때로는 무섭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근데 심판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로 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심판, 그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진다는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지으신 원래 창조의 목적대로 되돌아간다라고 하는 뜻과 같습니다. 모든 것이 되돌아간다. 어, 시인과 촌장이라는 어, 가수가 불렀던 풍경이라는 아주 짧은 노래가 있어요. 풍경이라는 가사가 이렇습니다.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풍경. 그러니까 세상을 보면서 참 제일 아름다운 풍경이 무엇일까? 이 시인이 어, 묵상하면서 아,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게 제일 아름다운 풍경이구나. 그게 정의로운 세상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억압하지 않는 원래의 자리, 내가 가진 어떤 인간적인 그런 힘으로 누군가를 누르지 않는 자리, 또 내가 누군가로부터 눌림을 받지 않는 그런 자리, 제자리로 돌아가는 자리, 인간이 인간답게 서로 존중되는 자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과 자연세계를 지으시면서 원래대로 의도하셨던 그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 그게 하나님이 장차 이루실 정의요 공의입니다. 그 심판이 어, 장차 이루어질 심판이지만 그 심판이 내 삶 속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면 내가 내 마음이, 내 생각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대로 찾아 나가는 거예요. 다시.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것이겠죠. 이런 점에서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심판이라는 것은 그냥 무섭게 누군가를 채찍질하는 것이 아니라 꼭 그냥 정의, 그러니까 우리는 정의라는 이름으로 마구잡이로 이렇게 휘두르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뭐 한국 뉴스에도 그렇고 세상 보면요, 정의라는 이름으로 마구잡이로 그 권력, 권력 거의 폭력과도 같은 그렇게 휘두르는 것이 많죠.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정의는 하나님의 사랑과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인간에게 심판이라고 한다면은 뭐 상을 주거나 혹은 벌을 주는 어떤 상벌에 대한 것으로 여겨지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사랑으로 말미암은 것이죠. 상대방이 그냥 좋아하는 것만을 하도록 하는 것을 우리는 사랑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상대의 존재, 그 사람의 존재에 대한 깊은 애정, 깊은 관심이 묻어난 것을 사랑이라고 하죠. 한 어린아이가, 초등학생 되는 어린아이가 아무것도 모르고 제멋대로 날뛰다가 큰 대로변에서 신호등도 없는 곳에서 무단횡단을 한다고 한번 해보십시오. 당연히 그 아이를 사랑하는 부모는 그 아이를 따끔히 혼냅니다. 무단횡단하는 자녀가 부끄러워서 혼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사회적으로 그냥 옳지 않은 행위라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고, 아유 부모가 돼가지고 뭐 이런, 혹은 애들 교육을 어떻게 시켜서 이런 손가락질 받는 게 싫거나 두려워서 그 아이를 혼내는 것이 아닙니다. 왜 혼냅니까? 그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혼내는 것입니다. 그 아이의 생명이 그 아이의 생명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혼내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자녀를 향한 부모의 정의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곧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도신경이 고백하는 심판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때로는 광야로 내모시고 때로는 우리를 어, 어, 때리기도 하시고 욥의 고백처럼 어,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요. 욥의 입장에서는 억울하지 않습니까? 주실 때는 언제고 가져가신다니 차라리 주시지나 마시지, 이런 게 당연한 마음 아닙니까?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욥이라는 사람, 사랑, 그 욥이라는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에서부터 오는 하나님의 심판의 행위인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고백하는 심판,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라는 것이죠. 사랑과 정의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을 심판하기 위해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미래를 소망하며 삽니다. 그런데 그때가 언제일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조차 그 시기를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가 특별한 영감을 받아서 특별한 계시를 받아서 그 시기를 안다고 말한다면 그건 다 거짓이요 속임수입니다. 예수님도 모르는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도 그때와 그 시기를 알지 못한다. 중요한 것은 시기가 아닙니다. 심판의 내용. 그분이 다시 오실 때 그 그날에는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긴다라는 거예요. 사랑이. 죄와 벌에 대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들을 사랑으로 말미암아 제자리로 돌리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우리에게 임하실 때, 이 땅에 임하실 때 완전한 사랑과 정의가 이루어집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요, 어그러짐이 있습니다. 갈라짐이 있습니다. 찢어짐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되어서야 사랑과 정의가 완성이 되니 내가 지금 살아가는 나의 삶의 현실에서는 그냥 그렇게 어그러진 대로 살아야지 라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언제 오실 예수님이 모르니까, 그분이 심판하실 때 사랑과 정의가 심판이 이루어지니까 지금 내가 사는 지금 이 땅에서는 그냥 이렇게 살아간다, 이렇게 막 있는다, 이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사도신경에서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라고 고백할 때, 이 우리가 이 고백할 때는요, 이 고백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바라봐야 될 그 표대, 표대를 우리가 지금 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사도신경으로 고백할 때마다 그냥 이렇게 내가 살고 있는 삶의 환경 속에 내가 이렇게 가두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마땅히 바라봐야 할 그때, 내가 마땅히 서야 할 그 자리, 내가 마땅히 품어야 할 그 생각, 소망, 그 비전, 그것들의 내 삶의 모든 방향을 잡는 거예요. 마치 어디 운전을 하실 때 모르는 곳에 가신다고 하면은 지도를 보시고, 요즘은 다 이제 전화기나 또 자동차에 있는 그 내비게이션 혹은 지피에스를 사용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찍어요. 그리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지만은 거기가 인도하는 대로 우리가 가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그, 그거 찍는 거예요. 지피에스를 찍는 거예요. 거기, 그곳, 하나님이 심판하실 그때, 그 지향점. 그냥 여기만 바라, 땅만 바라보면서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살지 않고, 완전하진 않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작은 내 삶의 자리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 나가는 그런 성화의 자리. 아, 그렇지. 하나님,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이 땅의 심판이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정의가 사랑으로 이루어지는데, 내가 지금 오늘 살아가는 오늘 시월 칠일 이 새벽, 오늘 하루 동안에 내가 어떻게 그 사랑과 정의를 내 삶에 이루어내며 살까? 이걸 속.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이룬 게 아니죠. 이미 이룬 게 아니가 저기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것이죠. 그래서 무기력하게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 수요일에도 우리가 요셉을 묵상했습니다. 요셉, 신앙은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신앙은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나의 지금의 유익만이 아니라 나의 후손들이 이 땅에서, 이 교회에서 어떤 신앙생활을 영위하며 나갈지 그것을 생각하며 내일의 그 막벨라 굴, 막벨라 굴에 대한 값을 지불하며 사는 것, 그게 신앙이라고 했어요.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가 죽었을 때 매장지인 굴을 사야 되는데 주변에 있는 헷 족속이 다 공짜로 가지십시오. 땅 주인도 에브론도 공짜로 가지십시오. 세 번이나 공짜로 가지라고, 아, 돈 주지 마시고, 그때마다 아브라함이 다 거절하면서 마땅한 가격을 지불하고, 그러니까 정의로운 가격을 지불했다라는 거죠. 정의로운 가격을 지불하고 그 땅을 샀어요. 그렇게 사서 아브라함이 사라가 묻히고 몇백 년이 지난 후에도 아브라함의 자녀들, 그의 후손들, 야곱, 그리고 요셉, 그들 후손들이 돌아가야 될 인생의 삶의 지향점을 막벨라 굴, 가나안에 있는 막벨라 굴에 둔 거예요. 그래서 요셉도 비록 총리로서 죽어서 애굽에 묻혀야만 되지만 유언을 남기잖아요. 우리가 이번 다음 주 수요일에 마지막 요셉의 죽음을 보겠지만, 내가 죽은 후에 나를 비록 애굽에 묻을지라도 너희들이 애굽을 나올 때, 출애굽할 때에는 나의 유고를 가지고 나가서 그곳에 가나안 땅에 나를 묻어라. 그게 언제 이루어집니까? 사백 년이 훌쩍 지난 다음에 이루어져요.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신앙이에요. 그 먼 곳을 바라보면서 신앙, 신앙의 길을 먼저 간 사람이 여기다. 너희들은 영원한 하늘을 바라봐야 돼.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실 거야, 주님이. 그러니까 오늘 하루를 너에게 주어진 삶을, 삶을 살아갈 때 허투루 살지 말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그곳, 너희들이 바라봐야 될 곳, 가야 될 곳, 그곳을 바라보면서 살아라. 너희가 그냥 이 땅에 죽어도 너희 후손들에게, 후손의 후손들에게 그것을 남겨줘. 그러니까 목표점을 세팅하는 거예요. 그게 신앙의 자세입니다. 후손들이 지향해야 될 목표점. 그렇기 때문에 심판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은요, 막연한 기다림이 아닙니다. 내일의 소망이 오늘을 살아가는 내 현재의 삶에 방향을 심어주는 거예요. 사랑과 정의의 심판의 때가 올 것이니 내가 지금 살아가는 일상의 순간순간마다 작은 사랑과 정의를 행하며 살아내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하면서 쯧쯧쯧 저런 사람들 심판 안 하고 뭐 하시나, 지금 저렇게 교통신호 어기고 나한테 막 빵빵거리면서 해코지하면서 따라붙으면서 나쁘게 운전한 사람 심판하지 않고 뭐 하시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의와 사랑과 정의로 임하시는데 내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운전해야지? 내가 어떤 자세로 지금 운전대에 앉아 있어야지? 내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예배당에 와서 앉아 있어야지? 내가 지금 밥을 먹는데 어떤 마음으로 어떤 그렇게 있어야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나씩 돌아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자꾸 내가 내 삶의 어떤 그런 어, 눈에 눈에 보이는 이런 환경 속에 이렇게 가둬지지 않고 이렇게 바라봐야 될 그 소망의 그 하나님 뜻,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 그걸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 내 삶에, 내 현재의 삶을 그 장차 오실 하나님의 심판의 때, 그때를 소망하며 내 삶을 미래의 소망에 맞춥니다. 현재의 삶을 미래의 소망과 연결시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우리가 당하는 현재의 모든 것들이 전부가 되지 않습니다. 강하나 약하나 가난하나 부하나, 내가 때로는 광야에 지내건 때로는 하나님이 참 너무 하셔서 궁궐에 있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하늘나라 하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그런 고백들이 우리 삶 속에 이렇게 일어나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장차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내가 같이 지내고 있는 지금 현재의 삶을 그 미래의 소망과 연결시켜 달라고 기도하세요. 주님, 제가 너무 내 눈에 보이는 것, 내 귀에 들리는 것, 이것만 보면서 그냥 이렇게 고립되어서 내 삶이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측량할 수 없는 뜻을 구하지도 않으면서 그냥 이렇게 일희일비하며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현재가 미래의 그 소망과 연결되게 하사 미래의 소망으로 현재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 미래의 소망이 그냥 도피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도피가 되지 않고 미래의 소망이 현실적이고 실제적인 현재를 살아가는 나의, 나에게 능력이 되고 하늘의 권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런 마음으로 기도, 그런 소망으로 기도하시고 또 이 교회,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도 그런 소망으로 기도하십시오. 하실 수 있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서 오늘 또 이번 오늘 저녁 때 이어질 두 번째 또 말씀 집회, 말씀 축제 계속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 교회를 위해서도 또 특별히 추수감사 기간입니다. 앞에 이렇게 아름다운 이렇게 추수 풍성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 추수감사, 이 하나님 주신 아름다운 이런 나의 축복을 돌아보면서 주님 내 삶의 감사가 회복되고, 주님 이렇게 감사를 또 나눌 수 있는 감사한 삶, 감사한 삶 어, 살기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어, 기도하시다가 어, 자연스럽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멀리 하늘 위에 머물러 계시는 것만이 아니라 주님의 때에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믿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 속에 미래의 소망과 나의 현재의 삶이 연결되게 도와주시고, 미래의 소망으로 내가 가야 될 영원한 그 미래의 소망으로 현재의 삶을 돌보고 고칠 건 고치고 조율할 건 조율하면서 흐트러진 나의 신앙을 다시 한번 그 미래의 소망으로 튜닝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어, 미래와 현재가 분리된 것이 아니라 어, 연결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어, 소망의 능력 가운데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을 소망하며 주님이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사랑과 정의로 공의로 나의 삶과 이 땅을 심판하실 것임을 믿으면서 주님의 심판을 앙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우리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